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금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킨, 삼키는 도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오늘도 어김없이 새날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새롭게 시작된 이 하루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신앙생활은 그릇도 중요하지만 내용도 중-, 내용이 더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은 그릇도 중요하지만 내용이 더 중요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구약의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일조를 바치도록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일조는요, 어, 의무적인 세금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럼 이 이스라엘에 바친 십일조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민수기 십팔 장 이십팔 절을 보면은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 돌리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어, 십일조는 성전 제사와 그 제사의 수종도는 제사장을 위해서 사용이 되어지고요. 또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이 절을 보면은 셋째 해, 곧 십일조를 드리는 해에 내 모든 소산의 십일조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 내 성읍 안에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라고 말씀했는데요. 여기서 십일조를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의 그 구제를 위해서 사용하도록 명하고 있습니다. 또 사무엘상 팔 장 십오 절을 보면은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관리와 신하들을 위해서 이제 이 십일조가 사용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렇게 십일조를 이제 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 십일조에 대해서 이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요, 율법에 대한 형식에 따라 이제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수입의 십일조를 드렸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정원에서 나오는 어떻게 보면 가장 작은 식물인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까지 그것을 정확하게 계산해서, 어, 바치게 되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철저하게 십일조를 바쳤는데요. 예수님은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그 십일조를 드리는 그 일을 잘못된 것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십삼 절 하반절을 보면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했는데요. 이들은 십일조를 하면서도요, 어떻게 보면 중요한 것을 버렸다라고 말씀해요. 무엇을 버렸느냐 하면은 이십삼 절 다시 보면은요, 하 있을진저 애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저들은 십일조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는데 열심히였지만은 하나님 앞에서 가지는 그 정신, 십일조의 정신은 잊어버렸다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이 모습을 이제 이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율법에 따르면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요, 부정, 부정한 곤충이었습니다. 따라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물이나 포도주를 마실 때요, 하루, 하루살이가 빠져 있으면 부정할까봐 채로 걸러내고 마셨어요. 그리고 또 율법은요, 어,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않은 것은 부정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오는, 그래서 소는 먹을 수 있어요. 굽이 갈라지고 되새김질을 하거든요. 돼지는요, 굽은 갈라졌, 갈라졌지만은 되새김질을 안 합니다. 근데 오늘 낙타는요, 새김질은 하는데 굽이 갈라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것은 부정한 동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이, 이 낙타는요, 먹을 수 없는, 어, 가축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하루살이는 걸러내요.
그러니까 아주 작은 것은요, 정확하게 지켜낸, 지키지만은 낙타는 삼키는 모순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루살이가 클까요? 낙타가 클까요? 네? 낙타가 크죠. 그런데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하루살이 작은 것은 어떻게 해요? 지키려고 하지만은 큰 일은 어떻다고요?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다시 보면 이들은 작은 일, 어떻게 십일조 드리는 작은 일은 제대로 하려고 그렇게 지키려고 노력하는데 이보다 더 큰 일은 제대로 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들의 하시는 말씀이 하 있을진저 바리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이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부르면서 하신 말씀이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 것이다. 너희가 십일조는 드리면서 드리되 어떻게 그 정신까지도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책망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어떻게 보면 이들은요, 십일조를 지킨다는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십일조를 그 당시에 물론 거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는데요. 또 이들은 또 우리처럼 매주마다 이렇게 십일조를 드리지 않고요. 절기 때마다 십일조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되어질까요? 그 일 년 동안 거두어 드린 열매들, 그것들을 어떻게 많은 사람이 보는 앞에서 내가 이렇게 많은 것을 드린다. 자신을 드러내고 싶었고요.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믿음, 어, 자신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 내가 이렇게 복을 받았다. 그런 것을 내, 내세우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우리의 겉모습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겉모습을 치장하고 내가 이렇다 하는 것, 그렇게 나아가려고 하는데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미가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보면은요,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에를, 몸에 열매를 드릴까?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 나아갈 때 고민하고 걱정하는 모습이 무엇입니까? 나의 겉모습 어떻게 꾸미느냐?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까 고민을 하면서요, 우리가 드려지는 예, 우리 내가 가지고 가는 그 제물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뭐냐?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참된 신앙생활은요, 내가 원하는 것을 내, 내가 드리고 싶은 것, 내가 하고 싶은 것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제물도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내가 드리고 싶은 것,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제물도 정하셨어요. 받으시는 제물도 정하셨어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저 부정한 동물이 있고 정한 동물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 정한 동물 가운데서도 무엇을요? 양과 소와 비둘기 같은 것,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물을 정하셨습니다. 신앙생활이 뭐예요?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따라 행하는 것이 바로 참된 신앙생활입니다. 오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잘못이 무엇이냐? 바로 이것입니다. 저들은 십일조를 강조하면서 저들 스스로도 열심히 십일조를 바쳤지만, 그러나 그 마음에, 그 마음에 있어야 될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십일조를 드리는 그 정신은 없, 없다는 거예요. 많은 것 가져가지만 그러나 그 마음, 그 정신은 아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마음, 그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많은 제물을 드렸습니다만은 마음이 없는 제물은 어떤 제물일까요? 네? 마음이 없는 제물? 그거 어떨까요? 죄송하지만 이렇게 표현하면 그렇습니다. 명절날 물론 자녀들이 부모를 위해서 선물도 가져오고 용돈도 주고 하는 거 참 좋은 일이겠지만은, 그러나 평소에 그 부모에게 전화 한 통 하지 않고 부모를 위하는 거 하나도 없이 선물만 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예배하러 나올 때 우리의 마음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왔다가 그냥 간다면은, 그냥 자리에 앉아 있다가 그냥 예배 출석 도장 찍는 것만으로 나는 만족하고 돌아간다면은 하나님의, 하나님과 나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오늘 이들은, 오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그들은 율법을 지키고자 그렇게 열심히 행했지만 어떻다고요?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없었던, 형식은 중요하게 여겼지만 그 마음, 그 정신은 그것을 잃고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바로 이것입니다. 형식에 치우쳐서 형식을, 형식적으로 지키는 예배가 그 형식적으로 행하는 것, 그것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그 마음까지도 정말 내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것이 더 중요함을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서기관들은 성경에 기록된 율법을 형식적으로 지켰지만 실상은 그보다 더 큰 본질은 버렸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겉모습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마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것이요, 정말 우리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주일에 한번 주일에 예배 드린 것으로 아, 신앙생활 다 했다. 아니요.
일주일 동안 그 일주일에 한 번 드린 예배가 내 신앙생활의 본질이 아니라 어떻다고요? 그 예배 드리고 난 이후에 우리의 삶이 진정한 믿음의 삶이어야 합니다. 전에 말씀드렸죠? 아무리 좋은 차라 할지라도 무엇을, 무엇이 없으면? 기름이 없으면, 그죠? 에너지가 없으면은 달릴 수 없어요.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교회에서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라 어디에서요? 교회 밖에서 내가 믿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 모습이 진정한 신앙생활입니다. 교회에서는요, 에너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아 누리고요, 교회 밖에서 내가 받은 은혜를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신앙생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디 신앙생활을 어디에서 하는 걸로 생각해요? 교회 안에서, 교회에서 여러 가지 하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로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진정한 신앙생활은 교회 밖에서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신앙생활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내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이러한, 이런 우리의 삶이 이러한 삶 되어져서, 그러니까 형식과 내용이 서로 균형을 이루어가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우리의 삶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입니다. 그러나 오늘도 이러한 삶 살아가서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